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이제 여러분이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 일이 어찌 옳고 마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일이 어찌 여룹바알과 그 집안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일이라고 하겠으며 그가 이룬 업적에 보답하는 것이라 하겠습니까? 나의 아버지가 여러분을 살리려고 싸웠으며 생명을 잃을 위험을 무릅쓰고 여러분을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서 구하여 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이제 여러분은 나의 아버지의 집을 대적하여 일어나 70명이나 되는 그의 아들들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우리 아버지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을 여러분의 혈육이라고 하여서 오늘 세겜 성읍 사람을 다스릴 왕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여룹바알과 그 집안에게 한 일이 옳고 마땅하다면 여러분은 아비멜렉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 그도 여러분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뿜어 나와서 세겜 성읍 사람들과 밀로의 집안을 살라버릴 것이며 세겜 성읍 사람들과 밀로의 집안에서도 불이 뿜어 나와서 아비멜렉을 살라버릴 것입니다. 요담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그들의 왕으로 삼은 것이 큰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옳은 주장입니다. 그런데 요담이 백성들의 잘못이라고 지적하는 내용을 가만히 보면 요담의 주장도 못된 사심에서 벗어나지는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따르며 기드온의 아들들을 죽인 것은 기드온과 그 가문을 배신한 것이라고 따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것이 기드온의 공로이니 백성들은 기드온과 그 집안에 고마움을 표함으로써 보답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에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우상 숭배에 빠지고 이방 민족에게 시달리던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이 기드온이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백성들을 구원한 공도 자기 집안 것이라고 주장하고 그 대가를 자신들이 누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특권의식에 빠져 있습니다.
아비멜렉도 요담도 세겜의 백성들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의식하거나 그분을 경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을 다스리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아무도 찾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 것 같습니까? 묵상해 봅시다. 아비멜렉의 야망, 요담의 특권의식, 세겜의 혈연지상주의, 이런 것들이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한국의 교회와 사회에 만연한 불공정과 불평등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투명하고 정직한 세상이 되기를 구합시다.